오늘 뭐 할 거냐면요, 마침 오늘 녹화일이 2월 16일 멜콩님 생일이잖아요.
뭐요?
그래서 오늘 과연 멜콩님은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를 특집으로 해서 이제 멜콩님을 이리저리 굴려볼 생각이거든요.
아!
자, 그러면은 내가 준비한 걸 꺼내기에 앞서서 멜콩님 본인이 자신 있는 게 있나요 혹시?
버리는 거요.
있었어?
버리는 게 자신이 있다?
있었어. 있었어.
버리는 거요.
어? 저는 버리는 거 멜콩님 이길 자신 있는데.
없어요.
버리지 마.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멜콩님이 생각하기에 본인은 잘하는 게 없다.
네.
그럼 이제 저희가 잘하는 걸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저희 마크에는 또 운쪽 요소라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운쪽이 뭐예요?
저거는 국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아! 운쪽이 아니라 운 띄어쓰기 쪽이구나.
예?
운적.
운적.
어?
운적 요소.
운적?
운적 요소.
운적.
<laughs> 진짜 못.
운적.
저희 멤버들을 전부 다 이기면 오늘 녹화 끝이고요. 못 이기면은 다음 주제로 넘어갑니다.
오.
뭐에서?
자, 첫 번째로 테스트할 게 다들 인벤토리에서 씨앗을 꺼내주세요.
인벤토리 어떻게 켜더라?
씨야.
아, 이. 아, 잠시만요. 어? 이거 아닌데?
줘야 됩니다.
스크린샷인데 이거는? <laughs>
같다.
자, 다들 꺼내셨으면은 손에 씨앗 들어주세요.
버렸어요? 아.
응?
딱 한 세트 꺼내신 거 맞죠? 이 사람 어떻게 들어간 거야, 바닥에?
아, 모르겠어요.
몰라. <laughs> 몰라, 어깨 들어갔어.
모르겠어.
안 気持ち?
능력자다.
자, 앵무새 3마리씩 들고 가세요.
<laughs>
앵무새 3개를 길들이는데 과연 씨앗이 누가 제일 많이 쓰고 제일 적게 쓸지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아, 게임은 큰일 나네.
자, 일단 우리 주인공인 멜콩님 먼저 하도록 하죠.
될 수 있나 이거?
저 근데 엄청난 게 있어요.
봅시다 봅시다.
인벤토리 창이 안 보여요.
제가 앵무새를
1번, F1번.
F1 누르세요.
제가 깔아드릴게요. 차라리 앵무새.
아! F1이 안 눌리는데요?
컴퓨터도 잘
이 말고.
안 할래요.
못하시는 게 또
<laughs>
네,
확인이
저 머리가 너무.
네, 눌렀는데 무슨
됐고요.
같이 들어가 있자 이거.
영어가 엄청 떴어요. T 102 F3 안 눌렀는데.
샹 F3을 눌렀잖아요. 눌렀으니까 그 창이 떴겠지.
그러네? 세상에. <laughs>
<laughs> 자, 이제 인벤 모집갱이 보이나요 이제?
세상에. 해결됐어요. 네.
자, 그러면은 앵무새 3마리 소환하시고 이제 우클릭으로 소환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시 우클릭으로 앵무새 길들이시면 돼요.
아니, 그 세 마리를 다 같이 하면은.
네, 근데 다 도망갔네요.
빨리 길들이세요. 우클릭.
아, 우클릭으로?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앵무새 다 떠나간다!
펄콤 펀치!
자, 세 마리 다 길들이셨는데 이제 밀씨앗 얼마 남으셨죠?
어라? 48 개요.
48개? 꽤나 많이 남았는데?
예상외로 적다?
많이 남았는데?
자, 멜콩님 48K. 자, 다음은 그럼 일단 저 먼저 할게요.
네.
아,
자,
네.
뭐 뭘 보여줄까?
아, 두 개 만에 바로
오.
오.
색깔 이쁘다. 얘 청금강이네.
세 개.
너무 빨라.
아,
어.
안 좋아. 후, 일단 저 49개 남았어요.
몇 개 남았어요?
일단 첫 번째 운 테스트 바로 끝났고요.
오, 49.
제가 멜콩님을 이겼기 때문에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기네.
자, 멜콩님 일로 오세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인벤토리에서 묘목 이제 우클릭으로 자라게 하면 됩니다.
나요? 네. 뼈가루 몇 개 남았죠?
27개.
5개 쓰셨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떡순 들어갑니다. 쇽!
한 번,
오.
두 번.
두 번,
오, 뭐야? 운 좋았던 거냐고, 젠장.
아!
<laughs> 세 번!
<laughs> 아니!
네.
자,
아, 잘하는 걸 못 찾았어.
종료.
떡수님이 이겼기 때문에 멜콩님의 주제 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아니 그치만 난 말해.
일단 달걀 16개씩 다 꺼내봅시다.
그만.
자, 이 구덩이에다가 계란 던져 넣어서 소환하시면 됩니다.
뭐야, 놀래라.
먼저 콩님부터.
멜콩님 먼저 하죠.
자,
두
어?
2 마리 끝.
마리.
조졌다.
오, 두 마리.
콩님 두 마리.
오, 아, 잠시만.
잠시만요.
아, 아파.
저 이거 순식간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웃겼다. <laughs>
<laughs> 세 마리.
아, 까비!
아, 두 마리야.
두 마리.
한 마리 안 죽은 거야.
두 마리예요.
두 마리.
까비!
아, 두 마리야.
두 마리.
한 마리 안 죽은 거야.
두 마리예요.
두 마리.
네. 죽여주세요.
다음 도전자 없나요?
어, 부인님?
어, 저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어?
어?
어, 두 마리?
오케이.
두 마리 아니에요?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광클에 혹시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런.
네, 광클이 뭐예요?
아우.
자, 제가 준비한 게
뭐야, 놀래라.
어디가요?
뭐냐면은 에임 테스트거든요. 자, 이런
자신 있지.
에임?
식으로 10개를 박아놓고 라이터로 이걸 제일 빨리 키면 됩니다.
아.
멜콩님 한번 불 켜보시면 됩니다.
저도요.
자, 우클릭 하시면 되거든요.
아름답게.
네, 이런 식으로 오른쪽 가면서 키면 됩니다.
아.
음.
네.
일단 긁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laughs> 글렀어.
아?
저도 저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리 킬 수가 있어요?
이제 우리 뭐야 FPS 많이 하는,
아.
아니 잘 많이 하는 건 아니지만 잘하는.
아! 아!
불난다!
3명이라면 금방금방 하지 않을까.
불탄다!